얘를 어떻게 하냐, 얘를. 응? 얘를 어떻게 해? 왜? 너 먹는 거 아니야. 근데 거기 올라오면 어떡해? 너 먹는 거 없어. 넌 네 사료 먹어야지. <laughs> 알았어? 가, 내려가. 얘를 어떻게 하냐? 얘 때문에 내가 <laughs> 한 번씩 미치겠다, 이뻐서. <laughs> 왜 거기서 시간을 쪼개냐? 네가 사람이냐? 응? 의자에 앉아서? 어? <laughs> 왜 그러니? 이래야. 또 꼬라지 났지 뭔지 모르지만. 아가씨 밥 먹는다고 너는 안 죽는다 그랬지 너 지금. <laughs> 알았어, 간식 줄게. 기다려. 간식? 삐졌어? <laughs> 알았어, 기다려. 갑자기 좀 궁금해졌다. 이레 간식이 많이 있는데, 예, 이거는 멍태깡, 이거는 제일 좋아하는 당근, 이건 이제 새로 구매한 닭고기 교육용, 이거는 연어, 이건 소고기. 어떤 걸 제일 좋아할까? 오늘 이거 알면은 와이프나 딸랑구한테 한 소리 듣겠지만은 좀 궁금하다. 그래서 테스트 한번 해보려고. 많이 주면은 혼나기 때문에. 이건 평상시 좋아하는 당근, 이건 먹태깡, 이건 연어, 이건 닭고기, 이건 소고기. 이 5개를 두고 어떤 거 제일 먼저 먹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싶다. 앉아, 앉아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이래 기다려. 이래 먹어, 먹어. 일단 탐색. 어? 왜 안 먹어? 왜 안 먹어? 먹어.
왜 그러지? 먹어. 닭고기. <laughs> 뭐야? 순식간에 다 먹어버리네. 먹뜰까? 어? 아니다. 먹뜰까보다는 당근을 먼저 먹고. 어. <laughs> 당근 남았잖아. 먹어. 맛있었어? 그냥 순서가 없네. 그냥 다 먹었네. <laughs>